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자산.
좋대.
요한 3서 5절에 보면 내 영혼이 잘 됨같이,
네가 주고 갱신이 찾았는데 네가 들고 이제 어이구.
영적 자산입니다. 내 영혼이 잘 됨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.
응? 응?
말하는 것은 이런 영적 자산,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최고의 자산을
응? 응? 응?
막 급하니까 지 아빠를 막 부르더만 이렇게
여러분 가지시기 바랍니다.
아니, 오늘
아빠,
사랑하는 성도에게
아침에도, 뭐야, 제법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던데?
응, 아빠, 아빠.
전부
아이고, 저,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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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빠 먼저 하게 생겼어.
응. 아니야, 엄마는 진짜 괜찮아.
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은 최고의 백을 가지고, 사람들은 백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칩니까?
기억을 못하나 봐, 네 엄마가. 응?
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백보다 더 좋은 백이 없어요. 젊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성공하고 승리하려면 쌍기역 5개가 있어야 된다. 첫째는 꿈이 있어야 된다. 꿈, 쌍기역. 두 번째는 끈이 돼야 된다. 전문가가 돼야 된다. 세 번째는 끼가 있어야 된다. 재능이 있어야 된다. 네 번째는 깡이 있어야 된다. 강인한 의지요. 깡 갖고 있어야 성공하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끈이 있어야 된다. 끈. 끈이 뭘까요? 맹줄. 더 쉬운 말로는 백그라운드를 말하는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끈, 이걸 좋아합니다. 구멍가게를 해도 끈이 있어야 빨리 성장할 수 있어요. 사업을 성공하려면 끈이 있어야 빨리 나갈 수가 있어요. 목사는 목사도 또 끈이 있어야
안 되겠다. 저 손절 이리 가면서 큰일 날 거야.
그러니까, 응, 큰일 나, 못 보냐.
그거 좀 안 되겠네.
끈이 대단히 중요합니다.
너무
우리는 그런 끈이 있습니까?
입이 다 들어가서.
있습니다. 세상에 어느 대통령, 어느 장관, 어느 누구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창조자, 전능자, 치료자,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, 그분이 많은 것을 끈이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런 끈이 여러분들 옆에 여러분들을 분명하게 붙들어주고 계신 줄로 믿으시고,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이 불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.
여기 한번 찍어. 아멘.
두 번째로 그 불은 무슨 불일까요? 능력과 승리의 불입니다. 능력과 승리의 불.
아합 왕과 그의 선지자 850명이 한순간에 무너집니다. 왜?
아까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엘리야의 엘리야에 내렸던 그 불이 아합과 850명 그 위에 모든 신하들을 한순간에 넘어뜨렸습니다.
이렇게 좋아.
이세야, 저 넓은 데서 이게 고기 여기 좁은 데 와서.
여기가 볼 게 많거든. 잡아다닐 게 많고.
마지막 때 살고 있는
경험에 의해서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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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분명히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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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세상은 돌아가지 않습니다.
아빠, 아빠. 여기 아니다.
안다.
안 돼?
신앙적으로
아이고, 거기 뭐 있어? 여기 칫솔?
전쟁 사는 사람.
여기 칫솔? 넓어 놔봐.
그러기에 바울은 우리 성도를 일컬어서 디모데후서 2장
아, 저기 마른 걸로 닦으려고 저기 냉장고 물이 쑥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빠, 아빠, 아빠.
이제 엄마 어디 갔어, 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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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없네, 엄마. 엄마한테 가봐, 엄마.
공부는 자연으로 싸워서
아, 그거 걸렸구만.
아, 냅둬. 그럼 지치야. 빼. 여봐.
이긴 보상을 받는 사람들.
여기가 뺄 게 많잖아.
아니, 아니, 여기 걸렸어.
선수 공부를 위해서
지가 이렇게 딱 조정해가지고 간다고.
빠빠빠빠.
여기
빠빠빠빠. 빠빠빠빠.
김집사와 박집사와 싸우는 게 아니에요.
빠빠빠. 어? 그 속에 또 뭐가 많아. 이게 속에 뭐가 많아. 발견했어.
우리의 싸움의 사탄 마귀.
거북이도 거기 있네. 거북이? 응? 여기 거북이 있네.
죄를 만들고 거짓을 꾸미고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염려, 좌절, 절망 가운데 빠지게 하는 이 사탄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겨야
가만있어. 물티슈 닦아줄게. 여기가 있구만. 줄게, 줄게. 줄게.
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세상입니다. 예수님 이 세상을 세수로 구했습니다. 악하고 음란한 세상, 불법이 성하고 사랑이